자, 239번, 대망의 239번입니다. 마지막 문제 드디어. 와, 네, 지금 오, 너무 많습니다. 여기 그만큼 유형도 다양하고, 근데 이 다양한 만큼 좀 계산도 좀 복잡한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. 요거 그래서 요 단원 특별히 또 자기 걸로 만드는 연습 많이 필요합니다. 6의 6제곱 마이너스 1이 두 자리 자연수 n으로 나누어 떨어진답니다. 두 자리 자연수 n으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러면 두 자리 그 약수, 두 자리 자연수인 약수를 구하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죠. 근데 뭐 이렇게 지금 6의 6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거를 직접 계산할 수는 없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앞에서도 늘 꾸준히 이야기했지만 1이라는 숫자는 참 고마운 숫자다. 1을 1 그대로 쓸 수도 있지만 제곱으로, 세제곱으로, 4제곱수로 써도 상관은 없겠다. 상황에 따라서. 그러면 6제곱으로 쓰면은 이거 합차로 좀 바꿀 수 있죠. 그러면 6의 6제곱 마이너스 1의 세제곱 괄호 6의 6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각각 앞에 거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, 뒤에 거는 a 세제곱 마이너스 b, 아니 플러스 b 세제곱으로 지금 우리가 받아들이면은 앞에 거는 6 마이너스 1 하고 얘 제곱한 거 6의 6제곱, 얘 제곱한 거 플러스 1, 둘 곱해서 부호 바꾼 거 플러스 6, 이게 가능하고요. 그 다음 얘는 6 플러스 1 하고요. 얘 제곱한 거 6의 제곱, 얘 제곱한 거 이제 더하기 1, 그 다음에 둘 곱해서 부호 바꾼 거 마이너스 6, 이게 가능합니다. 여기까지 문제될 거 없겠죠. 그러면은 요거 지금 하면은 이게 뭐야? 5 곱하기 뭐냐 이거 66에 36, 36에다가 이제 7이면은 36에 7이면 뭐야? 43? 43, 43, 그 다음에 7, 그 다음에 36에다가 5 빼면은 31 이렇게 가능합니다. 됐습니까? 자, 여기서는 사실 다 한 거고요. 이제는 n을 잘 찾으면 되는 건데, 자, 보겠습니다. 43은 지금 무슨 수냐면은 43은 이거 소수입니다. 소수. 소수. 31도 뭡니까? 소수입니다. 소수는 기본적으로 1 곱하기 소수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죠. 1 곱하기 소수. 얘도 1 곱하기 소수. 소수, 소수, 소수. 그럼 결국에는 얘는 1 곱하기 43이고요. 그 다음에 31도 1 곱하기 31입니다. 그러면은 결국에는 자, 얘, 자, 그 다음에 5, 7 말고 이제 35, 둘 곱한 거. 그러면 35 곱하기 31 곱하기 43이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자, 31 안에 더 쪼개지지 않을 거고 43 안에 더 쪼개지지 않을 겁니다. 그러면은 요게 지금 35 곱하기 31 곱하기 43인데 요거 두 자리 약수는 일단 31 하나 존재하고요. 43 하나 존재합니다. 그리고 요 둘 사이에서는 또 다른 약수는 지금 1 말고는 안 나옵니다. 왜? 각각 소수기 때문에. 이해 갑니까? 그 다음에 이 둘 곱해서 나오는 수는 두 자리 수가 훨씬 넘어가니까 일단은 뭐 안 되겠고요. 그 다음에 35. 35도 역시 5 곱하기 7로 만들어진 수고, 그래서 35라는 약수 가능하겠지만 35를 제외한 나머지 또 다른 이제 두 자리 자연수인 약수는 구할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인수분해를 잘 하고 나서 이제 그 숫자, 뭐 숫자에 관련된 거, 뭐 소수, 합성수, 그 개념을 잘 적용하면은 충분히 뽑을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요거 말고는 더 이상 뽑을 게 없겠다. 요거 말고는 두 자리 자연수 인 약수로는 뽑을 게 없겠다라고 해서 충분히 정리가 가능할 겁니다. 그래서 약수, 하면 소수, 합성수, 뭐 소인수분해 그런 개념도 늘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, 특히 인수분해는 요게 이제 그 스텝 B에서 마지막 문제니까 이제 강조하자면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고, 그 다음에 항상 아무리 잘해도 부족함이 아무리 잘해도 넘치지 않는다. 넘치지 않는다. 야, 이 정도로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가 없습니다. 그냥 무조건 잘해야 됩니다. 잘하면 잘할수록 앞으로 하게 될 여러분의 모든 수학이 훨씬 쉬워집니다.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.